바로 이때였습니다. 팔천삼백 퍼센트의 상승이 나올 때 이 종목은 리플이에요. 똑같은 패턴이죠. 올랐다가 내려요. 나락을 갔다고 볼 정도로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가까이 빠집니다. 그 상승이 끝난 줄 알았었죠. 근데 결과적으로 얘는 팔천삼백 퍼센트가 올라가게 되고 등락이 어마무시했어요. 근데 이 그림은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공개적인 합의가 뭐 취소됐다, 비공개 합의가 취소됐다, 또 내려가고 다시 또 올라가고 내려가고 이거에 놀아나고 있는 상황일 뿐이지 개미들만 죽어나는 장세입니다. 항상 어떠한 종목이 오르기 전에 그러한 배경이 만들어지는 그 본질을 깨우치게 된다면은 사실 어렵지가 않아요. 저점을 잡는 것도, 그리고 쉽게 털려나가지 않는 것도. 개미들이라 해도 단타를 잘 친다 해도 상승장에서 털립니다. 상승이 끝난 줄 알고요. 하락장에서는 쉽게 안 털려요. 그냥 없는 돈이라 생각하지. 다들 이러죠. 근데 지금은 그때랑 달라요. 이전과 다른 무빙일 뿐만이 아니라 이번에 또 회의가 팔월 팔일로 밀렸다고. 별거 아닌 일입니다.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이 이거예요. 에스이씨가 이 판결을 더 끌고 가면 갈수록, 그리고 리플이 판결을 더 끌고 가면 갈수록 에스이씨의 입지가 좁아지기 때문에 결국은 리플을 포함한 암호화폐 시장이 승리를 하게 된다. 제대로 된 본격적인 불장, 우리가 꿈꿔왔던 그 순간이 바로 찾아오게 된다. 하루에 이백오십 퍼센트 삼백 퍼센트 올라가는 그 시장 바로 찾아오게 될 겁니다. 그리고 그 순간은 코앞까지 다가와져 있고요. 오늘 이 내용 삼 분도 안 되게 짧게 전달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놓으시면 여러분들 매매하는데 분명히 큰 도움 될 겁니다. 다시금 돌려보는 시간이 또 찾아올 수밖에 없을 거예요. 요즘 들어서 코인 방송을 찍던 내용들이 조금 B급이 들어가서 가치가 떨어졌을까? 이런 생각도 좀 해봤습니다. 그런데 폼은 좀 일시적일진 몰라도 클래스는 영원하다라는 이런 말이 있어요. 제대로 된 코인 방송 원조 리플 유튜버입니다. 여러분들 지금부터 집중해서 잘 들으세요. 현재 리플 소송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그 에스이씨와 바이낸스에 대해서 이 소송에서 주목할 만한 소식이 나오게 됐거든요. 리플 소송이랑 밀접한 관련이 돼 있고 이게 선례로 남게 됐습니다. 요거는 이번 연도 유월 달에 미국 연방법원이 암호화폐랑 비엔비 토큰, 바이낸스 스테이블 코인을 얘기하죠. 바이낸스 토큰, 비엔비랑 암호화폐 토큰의 이 차 판매는 증권으로 간주할 수가 없습니다. 증권이 아닙니다. 이렇게 판결을 이미 해버렸어요. 그리고 이어지는 법원 절차에 따라서 에스이씨가 이번에 수정한 내용은요. 이 핵심은 더 이상의 바이낸스가 미국 법률을 위반하여서 제삼자 증권을 제공했다라고 주장하지 않는다. 그리고 약간의 불만도 있었지만 수정을 하려 했는데 대응하지 못했다. 이 말은 즉 에스이씨가 코인은 증권이다. 암호화폐 증권이다. 그거 팔면 안 된다. 요 주장을 약화시키게 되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본인들의 입지가 좁아지는 그 토대가 될 만한 재료입니다. 불리해지는 거에 더 불리해지는 상황이 만들어진다 이거예요. 그리고 이게 너무 중요한 그 이유는요. 리플 소송까지 이어져서 XRP 프로그래밍 판매에 대한 그 항소 계획까지도 철회할 가능성을 만들어줬다. 여기서 또 하나의 그 포인트는 에스이씨가 현지 시간으로 팔월 일일에 비공개회의 개최한다. 근데 이것도 밀었거든요. 리플이 밀어놓은 겁니다. 안 그래도 입지가 좁아진 걸 더 좁아지게 만들려고. 리플랩스는 천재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리플과 에스이씨의 그 합의가, 이 얘기가 합의에 대한 내용을 또 불러올 수 있다는 추측들이 나오고 있는 상태인데, 최상의 시나리오는요, 리플과 에스이씨가 이번에 합의를 진행하는 것도 최상의 시나리오긴 합니다. 리플 소송을 빠르게 끝내고 더불어 합의를 진행하면 에스이씨가 항소권을 포기를 해준다면은 그런 리플이 기관 투자자들한테 XRP 판매하는 것에 관여하지 않겠다, 이러한 명분을 내어주는 거기 때문에 최상의 선택이라고 볼 수 있는 것도 맞아요. 근데 사실은 리플이 항소를 피해야 합니다. 항소를 피하기 위해서 합의를 선호를 할 수 있다. 요거 합리적으로 본 거 맞지만 기관 투자자들한테 대한 그 XRP 판매를 금지하는 그 가처분 명령에는 동의할 의무가 없습니다. 동의할 의무가 없는 상태예요. 에스이씨도 리플 측이 미국 시장을 포함한 기관 판매에 대한 금지 명령이라는 입장을 고수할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다. 그리고 그게 더 이득이다. 합의 가능성은 낮고 끝까지 가서 판결까지 이어질 거라고 봐도 제대로 된 호재다. 리플은 오른다. 그리고 다행인 거, 최근에 트럼프가 이랬죠. 에스이씨 게리 겐슬러 자를 겁니다. 이렇게 밝혀준 거. 법원 판결 더 끌고 가주는 리플랩스까지 에스이씨 나락입니다. 이건 누가 잘났다 잘했다가 아니라 능력의 문제라고 볼 수도 있어요. 에스이씨는 본인들의 주장을 약화시켰고 여태까지 했던 만행이 들통나게 되는 그 순간 바로 찾아오게 됐어요. 수혜를 받는 건 리플입니다. 리플이 하늘까지 가게 되면서 이 시장을 이끌고 간다라고 믿어 의심치 않은 그 암호화폐 시장의 불장이 금방 찾아오게 된다. 요 말을 전하고 싶었어요. 여러분들이 봤던 그 안목은 틀리지 않았다. 잘 본 거 맞다. 그리고 내가 그걸 안다. 흔들리지 말아달라 이겁니다. 그러니까 일자로 쭉 양봉 뽑아갖고 이만한 봉이 나온다면 사실 그건 위험합니다. 그 빔 자체는 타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흔들어야죠. 사람 사는 것도 다 똑같아요. 꽃길만 걷기를 원치 않습니다. 정말 아끼는 사람은. 다만 흙밭을 걷더라도 지치지 않고 다치지 않고 상처받지 않기를 바랄 뿐입니다. 근데 우린 다 알잖아요. 이겨낼 수 있는 등락이라는 거. 별거 아닌 하락이었고 우리한테 봄날은 바로 찾아오게 된다. 이 점을 잊고 살지 마세요. 그리고 팔월을 맞이해서 이번 팔월도 여김없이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무료 소통 이벤트 진행하겠습니다. 어떤 코인이 올라갈까요? 어떤 코인이 또 내려갈까요? 공일공 육육팔일 이사사일 나한테 문자로 지금 바로 그냥 코인 단타 이렇게 네 글자만 남겨보세요. 자, 어떤 코인이 내려갈까요? 또 올라갈까요? 뭐 이렇게 써서 남기셔도 괜찮습니다. 구독, 좋아요를 누르신 분들이 맞다면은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이걸 왜 문자로 말하냐고 하실 수가 있는데 구독자 증가의 사실 비결이고요. 그리고 백 퍼센트 무료로 소통하는 장면을 인증을 해야지 더 많은 구독자들이 오게 되고요. 그리고 힘든 사람들, 간절한 사람들, 그리고 이 영상을 보고 좋아요를 누르신 분들, 그분들을 위해서 더욱더 이러한 선한 영향력을 끼치려 합니다. 공일공 육육팔일 이사사일 지금 바로 문자로 코인 단타 이렇게 남겨보세요. 이번 팔월에 어떤 코인부터 올라가게 되고 그 불장의 신호탄이 어떤 코인부터 올라가게 되는지, 그걸 그리게 되는지 나 이거 말할 거예요. 금일 영상은 공일공 육육팔일 이사사일 요거 언급하고 여러분들 적극성에 맡기겠습니다. 들어오는 문자 코인 단타 이거 보면서 한 분씩 답장치고 있도록 할게요. 구독자분들이 맞다면 다 보답하도록 할 거예요. 금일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